속보입니다. 대구성서 삼 등 동지하 오배수배관 교체 공사와 관련된 입찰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현장에 나가 있는 캐스터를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대구성서 삼 등에서 진행될 동지하 오배수배관 교체 공사의 입찰 정보가 발표되면서 관련 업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공사는 대구광역시 달서구 신당로, 경상북도 문경시 매봉사길, 상주시 맹림이길 등의 지역에서 진행되며 중요한 기반시설의 교체 작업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공사의 유형은 전문공사와 유지보수공사로 구분되며 작업기간은 착공일로부터 백이십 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찰 서류 접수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 일 오전 십 시에 시작되어 삼월 이십사 일 오전 십 시에 마감됩니다. 개찰은 그날 오전 십 시 십 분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공사의 추정 가격은 약 칠억 오천만 원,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설계 금액은 약 팔억 삼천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입찰에 참여하기 위한 방법은 총액 입찰 및 전자입찰 방식으로 지역 제한 조건을 따르게 됩니다. 낙찰자 선정은 적격심사 낙찰제를 통해 결정될 예정입니다. 참여 자격 조건으로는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시행령과 시행규칙에 따른 경쟁입찰 참가 자격을 갖춘 자이며 건설산업기본법에 의거해 기계설비와 가스공사업의 전문건설업 등록이 필수입니다. 현장 설명은 따로 진행되지 않으므로 관련 자료를 반드시 꼼꼼히 확인하시고 구체적인 문의는 엘에이치 대구경북지역본부 임대자산관리팀에 연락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지역 기반 시설 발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관계자들은 진행되는 일정을 꼭 참조하시고 필요한 준비를 모두 마쳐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정보를 원하시거나 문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고문에 명시된 연락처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